어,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민 가세요! 어반입니다. 오늘은요, 굉장히 뜬금없어 보이는 주제 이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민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꼭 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야기를 할 때 타이밍이란 게 좀 필요한데, 뭐 물론 나는 뭐 뜬금없이 그냥 내 하고 싶은 얘기를 늘어놓기도 하지만서도 왠지 지금 이 타이밍쯤에 이민 이야기를 하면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통상적으로 이게 정권 바뀔 때마다 이민 간다 얘기 맨날 나오잖아, <laughs> 그치? 정권, 정권 바뀔 때마다, 아, 못 살겠다, 이민 간다, 이 얘기 맨날 나오잖아요, 그게. 그래서 지금 정권이 바뀌었고요. 그래서 이 타이밍쯤 돼가지고, 안 그래도 그 취임식에 수류탄 테러한다는 얘기까지도 나왔다 하더라고, 잡혀갔는데, 그래서 이 타이밍쯤에, 음, 이민을 한번 얘기해보면 이게 재밌겠다 싶어가지고, 이민에 대해서 제가 가지고 있던 생각들을 이 부작에 걸쳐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하는 거는 사람들은 왜 이민을 원하는가, 이민에 대한 전반적인 대한민국 사람들이 헬조선을 탈출하고 싶어하는 이유에 대해서 포커싱을 맞추고, 두 번째는 뭐냐면 그래도 나름 제가 여러 나라 살아봤으니까 그 나라 중에서 괜찮은 나라로 어떤 나라가 있을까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우선은 뭐 매년, 매년은 아니구나. 정권이 바뀔 때마다 많은 사람들이 이민을 이렇게 원하지만 사실 그 이민이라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절대로. 그리고 제가 옛날부터 제 유튜브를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그 홈 어드밴티지 차이가 어마어마하단 말이야. 우리가 대한민국에서 대한민국 국민으로 사는 거랑 아무리 좋은 나라를 가도 거기서 이방인으로 사는 거는 그 진짜 결 자체가 완전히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녹록치 않은 부분들이 있는데, 근데 그걸 떠나가지고 <clears throat> 이민이라는 게 되게 쉽지가 않아요. 나라마다 조건도 다 다르고 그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쉽지는 않은데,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이민을 원하는 이유에 대해서는 그래도 한번 이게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은요, 대한민국 전국민 십구 세에서 오십구 세 성인 남녀 천 명으로 대상으로 이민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이민 생각이 있다고 대답한 사람이 열 명 중에 일곱 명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열 명 중에 일곱 명이 이민을 생각해 본 적이 있다, 실제로. 그래서 물론 그 중에서 구체적으로 생각한 사람은 칠 점 칠 퍼센트에 불과해요. 보통 다 막연하게 생각을 하잖아. 한국을 뜨면 어떨까. 그래서 요 정도로 뭉뚱그려서 생각을 하는데, 이러나 저러나 열 명 중에 일곱 명이란 사람은 어, 그래도 대한민국이란 나라가 그 세계 십 위권의 경제대국인데 여기서 탈출해서 딴 곳을 나가서 살 거라고 생각한 사람들이 이렇게 많다는 것들이죠. 그래서 국민들의 주관적인 행복도는 사실 대한민국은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은 편이거든. 근데 그런 것들을 감안을 했을 때는 되게 높게 나왔다는 거예요. 열 명 중에 일곱 명이니까. 그리고 여기서 이민을 생각한 이유가 좀 재밌었는데, 가장 많은 이유가 뭐였냐면 좀 더 여유로운 삶에 대한 기대감이 나왔습니다. 어, 전체 사십 퍼센트가 좀 더 여유로운 삶에 대한 기대감이 나왔고, 그리고 한국 사회의 경쟁 구조에서 벗어나고 싶다가 삼십삼 퍼센트가 나왔고, 심해지는 빈부격차, 소득 불평등 문제가 삼십이 퍼센트가 나왔고, 이민을 희망하는 국가 일 위는 캐나다가 나왔고, 이 위가 호주가 나왔고, 삼 위가 뉴질랜드, 사 위가 미국, 오 위가 스위스가 나왔거든요. 여기 봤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서 간다고 하면 저는 좀 캐나다 쪽을 원할 것 같아요. 왜 캐나다 아무것도 없거든. <laughs> 그냥, 그냥 공기 좋고 맑고 그냥 조용하단 말이야. 저 은근히 저는 좀 그런 걸 좀 좋아해요. 인터넷만 있으면 된단 말이야 나는. 그래서 어, 나 같은 인간한테는 차라리 캐나다가 좀 괜찮을 것 같다. 나도 약간 그런 느낌인데, 근데 아마 실제로 사람들이 살았을 때는 좀 제일 무난한 나라가 호주가 되지 않을까. 제가 봤을 땐 그래요. 호주가 저 다섯 개 나라 중에서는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어, 이게 실제로 이민을 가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가 않다는 게 문제예요. 대한민국 국민이 그래도 오천만 캐파잖아요. 근데 실제로 여러 나라로 이제 해외로 이렇게 이민 가 있는 재외동포라고 하죠. 재외동포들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뭐 이제 핀란드, 덴마크 이런 데는 백 명, 이백 명도 되지가 않아요. 백 명, 이백 명, 뭐 삼백 명. 그나마 이제 한국 교민들이 가장 많이 사는 곳이 호치민이죠. 지금 베트남에는, 호치민에는 내가 교민만 이십만 명 사는 걸로 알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서 좀 동떨어진 나라들, 그런 나라들을 이렇게 픽업하는 나라 사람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뭐 스위스 이런 데는 이민도 엄청 힘들어요. 그런 데는요. 뭐 투자 이민 가려면 내가 알기로는 거의 몇십억 있어도 될까 말까 하는 그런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나라라는 게 이민이란 게 내가 가고 싶다 해서 이게 가지는 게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내가 아는 사람 중에서는 실제로 캐나다로 이민 가신 분이 딱 한 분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분 갔나? 그분이 호주로 가셨나? 호주였던 걸로 같아요. 호주, 호주. 지금 가셨나 안 가셨나 몰라. 연락이 끊어져가지고. 그래서 옛날에 내가 아는 주식 고수 중에서 진짜 주식 잘하시는 분이 한 분 계셨거든요. 만 선생님이라고. 근데 그분이 한국을 그냥 싫어하셨어. 한국이 되게 싫어서 한국 탈출하고 싶다고. 그래서 <laughs> 나중에 보니까 뭐 하세요? 하니까 용접을 준비하고 있다 하더라고. 용접 자격증을. 그래서 용접을 따가지고 그 당시에 호주 어딘가로 이제 기술 이민을 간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보통 이민 간다고 할 때 아까 말한 것처럼 투자 이민 같은 경우는 돈이 억수로 많아야 되고, 그게 아니면 이제 기술 이민 같은 거, 기술 같은 걸 배워서 가는 거. 진짜 옛날에는 뭐 이제 캐나다 영주권 같은 거 돈 주고 이렇게 파는 데도 있었거든, 실제로 홈쇼핑에서. 근데 그거는 지금도 있어요, 지금. 그래서 제 친구 중에서 박마로란 친구가 있는데 걔가 멕시코에 되게 오래 살다 왔거든. 그러더니 그 남은 여생을 멕시코에서 보내고 싶다고 멕시코 영주권을 사온 거야. <laughs> 그래서 야, 그게 되냐? 그러니까 돈만 있으면 사신다고 하더라고, 멕시코 영주권은. 그래서 왜 하필 멕시코인지는 모르겠는데 걔는 멕시코가 되게 좋았나 봐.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렇게 이민이란 게 이렇게 쉽지는 않아. 근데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실제로 이민을 가고 있는 사람들은 늘어나고 있어요. 실제로 이민 가고 있는 사람들은 지금도 늘어나는 추세거든요. 근데 어 이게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어 지금 와서 봤을 때 거의 이민이 <coughs> 이천십삼 년, 십육 년과 비교했을 때 박정부랑 문정부 차이가 거의 두 배가 차이가 났거든. 근데 요거는 하나하나 얘기하자면 좀 약간 얘기할 게 되게 많아. 그래서 눈으로 보이는 구십팔 퍼센트가 그대로 늘어나는 게 아니라 뒤늦게 신고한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게. 근데 그걸 떠나가지고 이 사람들이 지금 대한민국을 탈출하고 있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는 건 역시 사실인데, 근데 여기에 가장 핵심적인 원인이 뭐냐 하면 세금 때문에 그래요. 세금 때문에. 그래서 지금 해외로 이주한 사람들 중에서는 고액자들 있잖아요. 아, 아까 말한 것처럼 돈이 없으면 이민도 못 간단 말이야. 근데 진짜 돈 많은 사람들이 상속세 폭탄이 무서워서 떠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대한민국 내에서는 그런 상속세나 양도세 이런 게 최대 육십오 퍼센트까지 때려버리잖아. 그래서 이번에 넥슨 김정주 회장도 돈이 어마어마하게 나왔잖아요. 그런 게 기업의 기조, 지배 구조 자체가 흔들려 버린 경우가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상속세나 증여세가 없는 나라로 지금 떠나는 고액 자산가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는 좀 많이 안 좋다고 보고 있죠. 그래서 늘상 얘기하는 게 황금알을 낳는 거위의 싸대기까지는 때려도 되는데 배는 째면 안 된다고 제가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통상적으로 세금이라는 것 중에서 세금 법칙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중과세 금지라는 조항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부자들이 <clears throat> 돈을 형성하는 과정에서 세금을 다 내잖아. 종합소득세 이런 거 다 내고, 그리고 금융소득도 이천만 원 이제 다 종합과세로 들어가서 이 사람들 거의 뭐 사십 퍼센트 넘게, 보통 통상적으로 뭐 사십, 오십 퍼센트 가까운 세금을 내는 사람들인데, 나중에 이제 재산을 또 양도 이게 상속 물려줄 때 또 최고 육십오 퍼센트를 내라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이게 무서워서 가게 되는데, 이렇게 돈 많은 사람들이 나가게 되면 뭐냐면 기업을 이제 매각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문제가 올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현재 대한민국은요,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그런 상속세 최고 구-, 비율이 제일 높습니다. 육십 퍼센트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위는 일본으로 나와 있는데, 일본이랑은 좀 다른 게 뭐냐면, 일본은 공제 한도가 되게 많아요. 이것저것 공제해준 한도도 엄청 높고, 그래서 실효세율로 따지면 이 일본은 말이 오십오 퍼센트지 이거 한 십팔 퍼센트? 그 정도 수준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오이시디 평균은 이십칠 퍼센트고 실제로 오이시디 중에서 삼분의 일 정도는요, 아예 상속세 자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되게 안타깝게도 사람들이 뭐 더 잘 살고 싶어서 이민을 꿈꾼다라고 하지만 실제로 이민을 가고 있는 사람들의 상당수는 잘 살고 있는 사람들이 세금을 피해서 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조금 안타깝긴 합니다.
근데 이게 부자 입장에서 보면 좀 억울할 만한 게, 대한민국 원래 그렇거든. 지금 소득세가 안 그래도 상위 십 퍼센트가 거의 다 내요. 상위 십 퍼센트가 팔십 퍼센트 내고, 건보료 같은 경우도 똑같이 혜택을 받지만 최저 구간이랑 최고 구간이 거의 삼백 배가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런 식으로 뭔가 사회에 대해 가지고 나름 이제 노블이라고 말할 수 있는 계층들이 많은 세 부담을 하고 있는데, 근데도 대한민국에는 더 때려 죽이려는 부자들은 이제 악당이다 이런 것들 엄청 가지고, 그리고 돈을 더 내놓으라고 얘기를 하잖아. 그래서 부의 재분배라는 것들은 뭐 나는 그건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지만, 근데 이런 방식은 좋지가 못하는 거죠. 차라리 재산을 형성하는 과정에서 더 걷어갖고 재분배를 할지언정, 이게 상속이나 증여하는 과정에서 이런 식으로 때려버리면 기업의 지배구조 자체가 흔들려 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문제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얘기하고 싶었던 내용은 그거예요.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이민을 꿈꾸지만 그 이민이라는 게 쉽지가 않고, 그리고 실제로 이민을 떠나고 있는 사람들은 <laughs> 돈이 많은 사람들이 상당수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조금 더 잘 살고 싶고 조금 덜 치열하게 살고 싶다라고 얘기는 하지만, 어, 실제로 제가 해외 나가서 만난 그런 교포들이 있잖아요. 근데 거기서 성공한 사업가로 살고 있는 사람들은 다 그 얘기를 해요. 여기는 좀 이게 널널해서 좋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동남아 쪽에서 이제 식당 같은 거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보면 여기는 치열하지 않고 널널해서 좋다라고 얘기하는데, 근데 또 되게 아이러니한 게 뭐냐면, 그 사람이 거기 현지 교민으로서 사업으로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대한민국이라는 그런 경쟁 과열 체제에 익숙하기 때문에 <laughs> 그렇기 때문에 쉽게 살아남은 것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있는 게 좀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좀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첫 이야기는요, 여기서 일단 마치고요. 그리고 두 번째 다음에 올라올 얘기는 제가 살아본 국가 중에서 그러면 현실적으로 돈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맨몸으로 떠나기 가장 좋은 그런 나라는 어디가 있을까에 대해 가지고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좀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